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 하루 종일 눈이 오락가락하고 날씨는 흐리고 따뜻했던 봄날과 같았던 날씨가 추워져서 잔뜩 움츠려지는 날씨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시간은 어, 저희 집에 있는 어, 예쁜 아이들 소개시키고 시켜드리고 판매하려고 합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여러분들 다 갖고 계실까요? 헤븐스 스테이드 금입니다. 헤븐스 스테이드 금이라고도 하고 또 어떤 집에서는 마녀라고도 하고 그러, 그러는데요. 어, 목대가 이렇게 굵고 어, 예쁘고 멋있어요. 어, 대품이고요. 이 아이는 오늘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어, 옆에 있는 아이는 홍등 백금입니다. 사이즈가 많이 크고 목대도 좋고 예쁜데요. 이 아이도 오늘 세일해서 홍등 백금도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우주목이에요. 물이 예쁘게 잘 들어있는데 우주목은 만 원 드립니다. 자, 까라솔입니다. 까라솔이 이렇게 예쁜데요. 어, 목질화가 이렇게 다 되어 있어서요. 어, 이렇게 목질화, 이렇게 목대로 이렇게 잘 키우시면 예쁘고요. 어, 언젠가 말씀드렸던가요? 기분 좋아서 하나, 어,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하나, 미워서 하나, 이렇게 꼬집기를 해놓으시면 바글바글하게 예쁘게 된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어, 까라솔 대품이에요. 어, 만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와서요. 마순 군생입니다. 어, 머리 두수가 네 두, 다섯 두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되어 있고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마순 군생. 자, 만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아, 제가 언제나 사랑하고 좋아하는 멀로입니다. 멀로 군생인데 저는 이렇게 이쁜 아이 올 봄에 이십만 원씩 주고 사서 저쪽에 한 열 개 정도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아이 저렴하게 드립니다. 팔만 원 드립니다. 어, 이렇게 살짝이 와서요. 자, 방울복랑금입니다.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들 어, 오천 원 드립니다. 한때는 요만한 거 사려면 오백만 원이었었어요. <laughs> 이런 거 입장 하나 있는 거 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주고 키웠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세월이 변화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직 없으신 분들 사셔갖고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방울 복랑금 금이 정말 예뻐요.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원예아니입니다. 원예아이. 이 아이 아주 꼭 주먹 쥔 것처럼 쥐면서 따글따글하게 예쁜 아이인데 어, 너무 멋지고 예뻐요. 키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아이는 오천 원 드립니다. 원예아니 오천 원 드리는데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환엽성이 깊고요. 이렇게 환엽성이 있어요. 그리고 단단하고 좀 멋지게 자랄 아이인데요. 원, 원아이, 원, 원아이. 이 아이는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내종 군생입니다. 머리 두수도 이렇게 자구들이 뺑글뺑글 돌려져 있고요. 자, 이, 또 색감도 이쁘고 멋진 이 내종, 이 아이 군생, 내종 군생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와, 이 아이 보시겠어요? 자, 메두사 금입니다. 자, 메두사 금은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새꾸들이 나오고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뺑 돌려서 이 아이가 새꾸가 나와줄 겁니다. 그래갖고 너무 멋지게 자라주면 멋진 아이, 이 아이. 자, 만 원 드리고요. 이 아이 두 개, 세 개 사셔가지고 합식해 주셔도 멋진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메두사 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얘가, 얘가 블, 블루라이트인가요? 블루라이트. 블루라이트 이 아이는 어, 이렇게 멋진데 분이 하얗게 뽀얗게 저기 내주는 아이고 목대가 아주 목질화가 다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 도 삼 도 그러는데요. 자, 이 아이 오늘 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만 원 드립니다. 블루멘탈입니다. 블루멘탈 이 도 오늘 세일해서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가 아주 보라보라하고 아주 크면 멋진 아이예요. 없으신 분들 득템하세요. 블루멘탈 이 도 만 사천 원 드립니다. 나나 후꾸미입니다. 자, 너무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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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만 하고 있는 <laughs> 다육사랑 천사인데요. 어, 이 아이 아주 자라면서 목대도 살짝 올려주면서 핑크핑크 아주 멋지게 자라주라 이 아이입니다. 자, 수영이 너무 멋진 아이 나나 후꾸미. 자, 후쿠미니 이 아이는 어, 만 원 드립니다. 자, 여러분 요 아이 보시겠어요? 자, 미니 유벨라인데요. 요 아이가 완전 군생입니다. 아주 따글따글하게 달궈지고 있고요. 대품이에요. 삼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자, 요 아이 식물만 유, 미니 유벨라 이만 원 드립니다. 없으신 분들 득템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나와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 폴리닌제아나입니다. 폴리닌제아나. 요 아이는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자, 멋진데요. 야, 금기도 이렇게 예쁘게 올려주고 있고 수영도 멋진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오천 원 드립니다. 제가 오늘 농장에 가서 이 아이가 너무 예쁘길래 가지고 왔어요. 와, 이쁘죠? 자, 이 아이가 한때는 머리 한 두 수만 해도 이삼만 원씩 했었는데 지금 많이 저렴해졌길래 또 멋지길래 여러분께 저렴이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위트 번젠스, 위트 번젠스인데요. 자, 이 아이 득템하세요. 자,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머리 두수는 몇 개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도 있고요. 요런 것들은 또 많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뭐 열다섯 개도 있고 그래요. 요런 아이들은 자, 오늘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코너 위트 번전스, 위트, 위트, 위트 번젠스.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블루멘탈 오늘 완전 세일합니다. 완전 세일. 자, 원가 이하 세일 하는데요. 자, 블루멘탈 마, 어, 블루멘탈 만 사천 원짜리 칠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블루멘탈 칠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 두 개, 세 개 사셔가지고 합숙하셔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색구도 나와줄 겁니다. 자, 요 아이는 엘콘 철화입니다. 엘콘 철화. 어, 너무 예쁘고 멋있는데 철화가 풀려가지고 어떤 현상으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멋지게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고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 너무 멋질 거예요. 자, 득템하세요. 자, 엘콘 철화 대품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와, 멋있죠? 자, 옆에 있는 아이, 자, 러우 철화입니다. 러우 철화 대품. 자, 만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에그리온, 에그리온 목둥이입니다. 이렇게 다 목질화가 되어 있는 이 아이는 자, 오늘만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에그리온 육천 원 드립니다. 트럼소입니다. <laughs> 하얗게 분이 내려주고 있어서 너무 멋진 트럼소. 자, 이렇게 이쁜 아이, 하, 뭐 뽀얗게 아주 물들어주니 너무, 너무 멋있어요. 화분 갈아주시면. 자, 이 아이 칠천 원 드립니다. 자, 라울입니다. 라울. 와, 이렇게 예쁘고 멋져요. 여러분, 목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네들이 밖에 노숙장에 있었어가지고 따글따글하고 예뻐요. 자, 이 라울은, 이 아이들은 한 개 만 원씩, 무조건 만 원씩 드립니다. 자, 방울복랑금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얘네들이 모주여요. 모주여서 이렇게 새구들이 숨풍숨풍 많이 달아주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원래 이만 원씩 받으려고 저기 받아야 되는 건데 오늘은 원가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만 원에 드립니다. 자, 방울복랑금 만 원 드립니다.
자, 노사입니다. 와, 이 아이 정말 예쁘죠? 빨갛게 물들어 줄 거예요. 정말 멋집니다. 노사. 이 아이는 칠천 원 드립니다. 자, 은솔로입니다. 은솔로 군생. 자, 이렇게 핑크핑크 물들어주고 있고요. 요 아이 분갈아 주시면 이제 새꾸들이 숨풍숨풍 나와줄 겁니다. 은솔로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 오늘은 만 원 드립니다. 자, 골드 글레이드입니다. 골드 글레이드. 골레이트. 이 아이가 몸값 좀 하는 아이인데 오늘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색감은 빨갛게 물들어주고 있고요. 얼마나 단단하고 멋있는지요. 예뻐요. 자, 단단합니다. 이 아이는 어, 십 센티미터가량 되는 아이인데요. 골드 그레이드 오늘 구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후레뉴 군생입니다. 후레뉴가 이제 많이 오른다 해요. 그래서 이 작은 것들이 이제 많이 없다고 농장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 어, 이 후레뉴 군생 이 두짜리인데요. 이 금방 이제 새꾸들도 많이 나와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 오늘 만 원 드립니다. 후레뉴 없으신 분들 득템하세요. 자, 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좀 보시겠어요? <laughs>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너무 철화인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색감도 좋아요. 단단하게 음, 굳혀진 아이입니다. 너우 철화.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사이즈는 십육, 십칠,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살짝 보여드리면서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부케가 아니고 어, 더스트 로즈입니다. 더스트 로즈인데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목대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새꾸들이 숨풍숨풍 나와줄 건데요. 자, 이 아이는 어, 오늘 오천 원 드립니다. 더스트 로즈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좀 보시겠어요? 와, 대품이에요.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와 있고 색감도 좋고 빨갛게 물들어줌이 정말 멋있죠. 이거 손톱 좀 보세요. 이렇게 환상적으로 멋있는 골드 글레이드입니다. 골드 글레이드 아까 구천 원에 판매해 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군생왕 대품. 자, 이 아이는 삼만 원 드립니다. 없으신 분들 득템하세요. 이 아이 큰 분에 심어주시면 정말 멋있어질 겁니다. 자, 이 아이 뒤로 하고 집시 군생입니다. <laughs> 집시 금이 많이 들어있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자, 만 원 드립니다. 긴잎 적성입니다. 와, 새꾸들이 많이 숨풍숨풍 달고 있는데 새꾸들도 더 많이 나와줄 거고요. 자, 물도 빨갛게 분홍빛 핑크 핑크하게 물이 들어줄 겁니다. 자, 긴잎 적성 이 아이 육천 원 드립니다. 크리스, 크리티비티입니다. 크리티비티 이 두 삼 두 그런데요. 오늘은 원가 이하 세일합니다. 오천 원 드립니다.
샬르몬입니다. 샬르몬. 와, 이 아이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이제 물을 먹으면서 점점 멋있게 커질 건데요. 어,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고 이도 군생입니다. 샤르몬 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 특가 세일합니다. 자, 샤르몬 만원 드립니다. 자, 링컬 마리아 금입니다. 여러분, 링컬 마리아 금 없으시면 구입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노릇노릇하고 너무 예쁩니다. 핑크 핑크하고 멋진 아이 링클, 링컬 마리아 금 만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멀로 군생인데 묵종이에요. 자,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옆으로 와서 이 아이는 어, 핑크문입니다. 핑크문. 와, 이쁘죠? 이 아이가 더 핑크핑크 보라보라 해줄 건데 여러분. 자, 이 아이 핑크문 팔천 원 드립니다. 아니 아니 아니. 핑크문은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석영입니다. 석영. 석영 군생입니다. 석영 군생은 자, 오늘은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멋진 군생들 석영 군생 사천 원 드립니다. 제스타 군생입니다. 자타 군생으로 이렇게 목대가 멋진 아이입니다. 자, 목대가 멋진 제스타. 자, 오늘은 구천 원 드립니다. 피첸스 크림입니다. 피첸스 크림. 자, 이 아이 오늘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메이플입니다. 자, 머리 두수가 사 도, 삼 도, 육 도 그런데요. 자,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 핑크, 핑크하게 물들고 있는데, 이 아이 메이플. 자, 사, 칠천 원 드립니다. 칠천 원. 메이플 칠천 원 드립니다. 메비나 군생입니다. 와, 이쁘죠? 이 아이 따글따글합니다. 이 아이가 그, 어, 물은 조금 빠진 듯 하지만요, 아주 따글따글하고요. 목대가 아주 단단합니다. 메비나 군생 득템하세요. 육천 원 드립니다. 석연화입니다. 석연화. 핑크, 핑크에서 언제나 다육사랑 천사가 좋아하고 있는 석연화 군생입니다. 아, 너무 멋있고 예쁜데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 석연화 금이고요. 석연화 금도 만원 드리고 석연화 핑크 핑크한 석연화도 만원 드립니다. 자, 언제나 멋지게, 에, 멋지기를 원하는 우리 부케가 물을 잘 안 들어주고 있지만요. 이제 물을 들어주겠죠. 자, 부케 군생. 자, 오늘은 팔천 원 드립니다. 너무 멋있죠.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부케 어, 팔천 원 드립니다. 애연금입니다. 애연금. 제가 작년 가을부터 키우던 아이인데요. 애연금 오늘 삼천 원 드립니다. 모닝유입니다. 모닝유 오천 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없으신 분들 구입하세요. 모닝유 오천 원 드립니다. 아질라타입니다. 언제나 주먹을 꼭 쥔 아이처럼 멋지게 이쁜 아이인데 오늘 원가 이하 세일합니다. 칠천 원 드립니다.
릴리시나입니다. 릴리시나 군생. 자, 보라 보라 하고 너무 멋진 아이인데요. 오늘은 어, 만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들께 멋진 군생들 다 소개시켜 드렸고, 여기는 이천 원의 행복 세 개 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 홍양이고요. 홍양. 또 요 아이는 어, 스노우바니, 스노우시바니, 스노우바니 군생. 또 이 아이는 미나. 또 이 아이는 나울. 나울이 참 예뻐요. 통글통글하고 예쁘고, 이 아이는 마커스. 자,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뭘까? 네트자 군생. 이 아이는 청호금. 이 아이는 염자, 금염자. 아주 빨갛게 물들어오면 환상적인 아이. 금염자, 실루엣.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께 세 개 오천 원의 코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몬스터 오베사 소개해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는 어, 몬스터 오베사는 원래 이만 오천 원씩 제가 판매하고 있는데 오늘은 세일해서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다육사랑 천사를 늘 사랑해 주시는 고객, 고객님 감사합니다. 저희 유튜브가 어, 천 명 구독이 이제 되어서요, 어, 잔치를 하려고 하는데 돌아오는 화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바쁘시더라도 생방인 라이브이니만큼 많이 참석해 주시고 그날 준비한 선물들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시, 하겠습니다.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 어, 다육이도 많이 저렴한 가격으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가격을 많이 완화시켜 드렸는데요. 자, 오늘 구매하시는 여러분들께도 선물로 어, 예쁜 아이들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사랑 천사농원이었습니다.